레오폴드 청축의 매력을 경험하고 싶다면 바로 이 레오폴드 NP750RBT PD 그레이 블루 청축 블루투스 텐키리스 기계식 키보드가 정답입니다.
Artlist.io.
청축 특유의 선명하고 쾌감 넘치는 타건감이 일상과 업무 모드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주며 깔끔한 그레이 블루 컬러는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서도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무선 블루투스 연결로 깔끔한 책상 정리와 편리한 사용성을 자랑하며 텐키리스 디자인은 공간 활용도를 높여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뛰어난 내구성과 정밀한 타이핑 경험을 동시에 누릴 수 있어 오랜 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고 빠르고 정확한 입력이 가능하니 프로페셔널한 작업 환경을 원하는 사용자에게 딱 맞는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이 특별한 청축 키보드로 타이핑의 즐거움을 만끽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